네, 제가 작년 초에 구입했던 당시로서는 제일 가성비가 좋았다고 하죠. 대림 오토바이의 Zappy입니다. 제일 처음에 출시할 때 제일 먼저 신청을 했던, 신청하고도 승인 받는데 또 한참 걸려서 한 달 후에 받았던 기억이 나는데요. 전기 오토바이가 그 당시만 해도 워낙 외제들밖에 없고 그래서 또 가격도 비싸고 했는데, 요거는 이제 제 부담금 150만원, 나머지 한 200만원 정도가 국고 보조금이라고 하죠. 지금은 자기 부담금 100만원 정도로 줄었다고 하는데, 정확히는 한 1년 한 6개월 정도 탔다고 봐야 되겠네요. 네. 근데 이게 한 1년 정도 지나니까 배터리 용량이 느낌상 한 70% 정도로 저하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빨리 좀 방전이 되고, 그만큼 또 주행거리도, 근데 지금 속력은 똑같습니다. 한 75km씩 그렇게 시속 75km까지 이렇게 잘 나오고요. 특별하게 장고장도 없고, 고장날 게 모터밖에 없으니까 특별히 고장날 것도 없고, 소음도 크게 발생하지도 않고, 소음 진동 다 문제 없고요. 근데 거리가 50km라서 25km 갔다가 다시 되돌아오는 25km를 다 정확히 계산을 해야지, 안 그러면은 방전해서 끌고 와야 되니까. 그래서 제가 사는 대전에서는 대전 시내 끝에까지 갔다 오기도 사실은 실제로는 가능할지 모르지만 기분이 영 불안하죠. 그래서 한 25km 정도를 갈 수가 없습니다. 실제로 배터리가 한 20% 정도로 줄면은 시속이 한 50km 이하로 떨어지고요. 또 배터리 잔량이 10% 이하로 떨어지면은 시속 한 20km 정도로 자전거 속도로 정도로밖에 안 나올 정도로 굉장히 불안하죠. 그래서 이거는 전기 자동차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장거리 투어는 할 수가 없다.
대신에 동네에서 왔다 갔다 하는 데는 정말 좋습니다. 조용해서 한밤중에도 시동 걸어도 조용하니까 아파트 단지 내에서 눈치 안 보이고요. 또 가정용 전기로 충전하니까 연료비도 전혀 안 들고 이렇게 뭐 동네 마실용으로는 좋습니다. 일주일에 한 번씩만 충전하면 되니까. 단 장거리 투어는 절대 생각하지 마. 장거리 투어는 엔진 오토바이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. 네, 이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.